안녕하세요, 취미부자 아랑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Get Ready With Me 찍으면서 제가 최근에 제품들을 많이 샀거든요. 올영 세일이 또 있었잖아요. 그래서 꽤 많이 샀습니다. 얼마만큼 샀냐면 짜잔. <laughs> 진짜 제가 잘 안 사거든요, 화장품을. 네, 근데 정말 오랜만에 많이 이렇게 사봤고, 그래서 새로 산 제품들 언박싱 하면서 준비 화장하면서 제가 또 최근에 겪었던 근황들, 제가 최근에 신점을 보고 왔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런 썰들 좀 풀면서 영상을 찍어보면 어떨까 해서 카메라를 켜봤고요. 그럼 이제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톤업 선크림 먼저 발라줄게요. 오늘 메이크업의 추구미는 가을가을한 느낌으로다가 무화과 메이크업, 네, 인간 무화과가 되어보겠다 라는 게 저의 추구미입니다. 추구미인데 그대로 될진 잘 모르겠고요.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올해가 삼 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어떻게 다들 잘 지내고 계셨나요? 또 구월이 벌써 중순을 다가오고 있으니까 한 해가 벌써 끝나간다는 듯한 그런 느낌이 참 많이 드는 요즘인 것 같습니다. 선선하게 가을바람도 불고 하니까 그렇네요. 마음이 좀 싱숭생숭하네요. 다음으로 프라이머 발라줄게요. 제가 올영에서 이 사재기한 제품들을 빨리 뜯어서 쓰고 싶은데 오늘 요거 찍는다고 한 번에 모아서 뜯으려고 되게 참았어요. <laughs> 오늘 베이스는 바닐라코 커버리셔스 얼티밋 화이트 쿠션 이십일 로제 요거 사용하겠습니다. 새로운 쿠션을 또 사볼까 하다가 뭔가 아직까지는 딱히 아 되게 이거 써보고 싶다 하는 쿠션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요게 꽤나 마음에 드는 제품이라서 제가 한 번 정착하면 단종될 때까지 쓰거든요. <laughs> 일단 새로운 걸 써보지 않은 채 얘를 그대로 네, 오늘 베이스 사용하려고 합니다. 제가 알고 보니까 지속력이 제일 중요한 편이더라고요. 네, 몰랐어요. 그전에는 뭐 발림성, 커버력, 색상 뭐 이런 거 다 좀 따졌던 것 같은데 아무리 색상이 예쁘고 잘 발리고 예쁘게 피부 표현이 돼도 지속력이 길게 안 가니까 좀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얘가 다른 건 몰라도 지속력만큼은 최강자라서 아, 당분간 못 갈아탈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컨실러 사용할게요.
자, 이제 썰을 좀 풀어봐야 되겠죠? 아까 신점을 봤다 그랬잖아요. 점을, 신점을 두 번을 보고 타로를 한 번을 봤어요. 세 번이나 봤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점을 많이 봤냐면 앞으로 이제 저의 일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좀 큰 어떤 갈림길에 서 있어가지고, 제일 큰 거는 제가 주로 활동하는, 프리랜서로 활동하는 지역이 울산인데 강원도로 옮길까 말까 고민을 하던 시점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옮기는 게 괜찮을지 그거를 너무 물어보고 싶어가지고 살면서 처음으로 신점을 보게 됐습니다. 그거에 대한 고민과 남자친구와의 어떤 앞으로의 연애나 결혼에 대해서도 궁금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물어보러 다녔죠. 네. 그래서 결과는 세 군데 다 동일하게 강원도로 이동하는 게 좋겠다 라고 나와서 강원도로 이동할 결심을 마쳤고요. 그래서 집도 알아보고 여러 가지 좀 준비를 하려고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고, 이 남자친구 부분이 좀 이 결과가 다르게 나왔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아직까지 알 수 없는 부분, 네, 시간이 지나봐야 누구 말이 맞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강원도로 옮기는 거에 있어서 고민이 너무너무 많이 됐던 게 장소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잖아요. 새로운 환경으로 바꾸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되게 컸었거든요. 세 군데 다 동일하게 결과가 나오는 걸 보고 아, 이거는 이동하는 게 맞겠다 생각이 들어서 확신이 들어가지고 좀 그렇게 굳히게 됐답니다. 네. 아, 절대 뭐 미신이나 이런 거를 조장하려는 의도는 없다는 점, 네, <laughs> 밝히고요. 결혼에 관해서는 좀 신기했던 게 남자친구랑 너무 저랑 궁합이 좋대요. 근데 결혼할 인연까지는 아닌 것 같다. 한 군데선 이러셨고 한 군데서는 내년쯤에 결혼까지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내년에 당장 결혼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내년쯤 결혼 준비를 시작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지라 결혼이 빠그라질 수 있겠다는 말 들으니까 너무 <laughs> 그 당시엔 되게 걱정되고 좀 그랬거든요. 그러면 제가 만약에 이 결혼이 빠그라지면 저는 언제 결혼을 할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마흔한 살에 결혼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좀 많이 충격적인 <laughs> 이야기긴 했는데 일단 눈썹을 그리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눈썹은 파우더 요거 쓸 겁니다. 아니, 마흔한 살에 결혼을 하면 애를 못 놓겠네요. 그 애는 어떻게 놓아요? 이렇게 하니까 무당분이 뭐라 하시냐면 너 애 별로 안 좋아하잖아 딱 이러시는 거예요. 정확해가지고. <laughs> 근데 무슨 애를 걱정하냐면서 막 이러셔가지고 어, 맞기는 한데 그래도 지금 남자친구는 애를 원하는 편이어서 여쭤봤다 하니까 막 방울을 흔드시더니 제 사주에 딸 한 명을 놓을 그 팔자가 있다는 거예요. 들어있대요, 자식이 한 명은. 근데 마흔한 살에 결혼해서 어느 세월에 애를 놓겠냐 여쭤보니까 꼭 네 애가 아닐 수도 있다고 <laughs> 이러시는 거예요. 남의 애를 데리고 와서 키운다든가 입양을 한다든가 뭐 그럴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뭐 그 당시에는 지금 남자친구와 인연이 그렇게 뭐 파토날 수도 있다 하니까 좀 슬펐지만 이 친구랑 파토난다 해서 내가 뭐 결혼 못하고 평생 독신으로 살 팔자는 아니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아, 좀 마음이 편했어요. <laughs> 아, 뭐 늦게라도 가긴 가나 보다. 아, 아, 그래서 그냥 현재 있는 인연에게 집중하고 더 사랑해주고 끝이 어떻게 되든 지금의 최선을 다하자. 네, 그렇게 이제 결론을 지었답니다. 모르죠 뭐. 또 다른 점쟁이 분 말씀대로라면 내년부터 이제 결혼, 내년에 결혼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결혼을 할 수도 있는 거죠. 네, 그거는 뭐 지나봐야 아는 부분인 것 같아요. 요걸로 또 빈 곳을 조금 더 채워서 그려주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신점이 저도 뭐 처음 본 거지만 다 결과가 다르게 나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백 퍼센트는 아니니까 신점이. 그 점사를 봐주는 그 신들이 뭐 전지전능한 신은 <laughs> 아니니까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맞아. 이 부분은 좀 신기했던 게 신점의 내용과 제가 셀프로 사주 본 내용이 시기가 너무 일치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 신기하다. 그 무당분이 만세력을 열어놓거나 하시진 전혀 않으셨거든요. 마흔한 살이라고 했던 시기가 제 사주에 있어서 결혼할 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랑 정확하게 겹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미 남자친구 만난 지도 오래됐고 하니까 뭐 결혼운이 들어오는 건 그때고 무조건 그때 결혼하리란 법은 없으니까 당연히 사주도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시기는 생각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 마흔한 살이라는 그 시기는. 근데 무당분이 마흔한 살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음, 결국 사주대로 그렇게 된다는 건가? 어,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했었어요. 믿거나 말거나. 네, 아무튼 아, 그래서 굉장히 흥미로웠다. 그런 이야기였고요. 아, 그리고 제가 최근에 예지몽을 처음으로 꿔봤어요. 음, 데자뷰 같은 예지몽은 아니었고 현실에 나타날 상황이 정확하게 굉장히 디테일하게 <laughs> 비유가 되어서 꿈에 나타난 거예요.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썰을 조금 얘기를 해주자면 제가 운영을 하던 제가 리더로 있는 밴드가 있었거든요. 그 팀이 해체가 됐어요. 저희가 이천이십 년도에 만들어서 지금 해체가 되니까 완전히 결별을 하게 된 사건이 벌어졌는데 그 사건이 벌어지는 날 아침에 제가 꿈을 꾼 거예요. 어떤 꿈을 꿨냐면 아이 메이크업 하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아이 메이크업은 짜잔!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에어 이십 매화빛 댕기. 하, 요거 그 댕기 scrunchie랑 같이 기획 세트로 나왔던 거 많이 아실 텐데 scrunchie 확보에는 아쉽게도 <laughs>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요 이 팔레트 색상이 너무 탐나는 거예요. 단품이라도 나는 가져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또 했지요. 짜잔. 예쁘긴 해. 음. 근데 좀 들었던 생각이 너무 비슷한 색상들로 구성을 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은 조금은 듭니다. 예. 들지만 그래도 색 조합 자체는 아주 미지근한 게 예쁘죠? 네, 예쁘고 오늘 이 저의 추구미 무화과 메이크업 하기에 딱일 것 같아서 네, 요걸로 메이크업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요 컬러 전체 베이스 깔아줄게요. 베이지 비녀. 음, 가루 날림 조금 있는 편이네요. 요런 식으로 발색이 됩니다. 어, 발색 자체는 되게 부드럽게 잘 펴발리는 편인 것 같아요. 어떤 꿈을 꿨냐면 제가 꿈에서 집에 불이 났는데 가스레인지 불이 계속 켜서, 켜져서 활활 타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 탄내가 나고 이러니까 내가 불을 껐거든요. 근데 아무리 꺼도 다시 켜지고 꺼도 다시 켜지고 계속 그러는 거예요. 아, 이거 큰일 났다 이래가지고 일일구를 이제 불렀죠. 일일구가 이제 올 동안 너무 무서운 거예요. 집안에 가스 문제니까 폭발할까봐 너무 무서워서 밖으로 도망 나왔어요. 집 밖으로. 도망 나왔는데 집 밖에서 저희 건물주 주인 할머니를 이제 마주쳐가지고 무슨 일이냐 이래가지고 아, 집에 불이 났다. 무서워가지고 밖으로 도망쳤다. 이러니까 그러면 너희 집안의 상황을 씨씨티비로 <laughs> 지켜보고 있자. 예, 꿈이니까 가능한 <laughs> 얘기겠죠. 그래서 음? 씨씨티비가 있다고? 근데 꿈에서도 나는 <laughs> 이상하다 생각은 했어. <laughs> 아무튼 그 주인 할머니와 함께 집안의 상황을 씨씨티비로 이렇게 지켜보고 있었죠. 소방관 분들이 오셔가지고 집에 불을 끄게 됩니다. 근데 집에 불이 났는데 다 탄 게 아니라 우리 집안에 방음 부스가 있었던 거예요. 지금 방음 부스가 없지만 원래 예전 집에 진짜 실제로 방음 부스가 있었거든요. 그 방음 부스가 다 탄 거예요, 꿈속에서. 근데 집에 다른 군데는, 다른 데는 탄 데가 아무 데도 없어. 방음 부스만 딱 탄 거야. 그래가지고 어? 부스만 탔네? 아, 씨, 좀 비싸니까 부스가 돈 아깝긴 한데 다른 데는 안 타서 다행이다 이러고 있었는데 소방관 분이 아는 분인 거야. 그래서 되게 엄청 반갑게 막 인사를 하고, 아, 오랜만에 봐서 너무 반갑다, 불 꺼줘서 고맙다 막 <laughs> 이런 얘기를 하다가 꿈에서 제가 깬 거예요. 지피티가 해몽을 해주는데 진짜 너무 찰떡인 거예요. 일단 불이 아무리 해도 꺼지지 않는 거는 이 안에 있는 갈등이 도저히 이거는 내가 걷잡을 수 없는 불길처럼 이거는 out of control이다 진짜로. 그런 상황을 그대로 보여준 것 같다 꿈에서. 직접 막 끝까지 해결을 한 게 아니라 도망쳤잖아요. 그거 자체가 중심을 잡고 <laughs> 해결을 하기보다는 좀 한 발짝 떨어져서 관망하는 상태를 취하고 싶어하는 심리가 그대로 꿈에 나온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진짜 너무 맞는 게 직접적으로 뭐 해체를 내가 나서서 주도를 한다든지 그렇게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아무튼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그래서 너무 정확한 거야. 내 심리가 그대로 나왔다는 거야. 그리고 방음 부스만 딱 탔다는 거는 이제 불이 나서 뭐가 전소되고 이런 내용들이 꿈에서 나왔을 때는 생활 환경, 주변 사람 이런 게 싹 다 바뀐다라는 거를 예고를 해주는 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방음 부스는 음악 그 작업을 하는 공간이니까 나의 음악 작업 환경에 있어서 완전한 변화를 예고하는 것 같다. 그 변화가 조만간 일어날 것 같다. 근데 그게 너로 인해서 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등장한 소방관, 해결사로 인해서 나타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와, 대박. 진짜 소름이었어. 진심으로. 지나고 나서 더 소름이었어. 그 일이 벌어지는 어떤 과정들 자체가. 이런 꿈을 제가 꾼 거죠, 아침에. 너무 신기하잖아요. 꿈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너무 생생하게 다 기억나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 이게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조목조목 다 해석이 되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 그랬는데 그날 오후에 이제 정확하게 꿈 내용대로 흘러갔어요. 이제 저희 밴드 단톡방에 한 명이 이제 글을 올리기 시작한 거예요. 팀의 어, 활동을 이제 중단하고 싶다라는 걸 한 명이 올리기 시작하니까 그 뒤에 다른 멤버들도 이제 착착 올리기 시작한 거예요. 잘 됐다. 그러니까 사실 이 관계는 이미 좀 이렇게 빠그라질 것이 예견된 어떤 상황이었고, 나는 리더의 입장에서 이걸 내가 너네 나가라 이렇게 하기가 좀 되게 뭐한 상황이잖아요. 뭔가 나가라고 할 명분이 없어. 근데 자기네들이 못하겠대. 그럼 뭐야, 나는 그걸 들어줄 수밖에 없어. <laughs> 오케이! 그래서 이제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진짜 꿈 상황 그대로 팀이 해체가 됐고 되게 후련하고 속 시원하고 깔끔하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꿈을 꾸고 나타날 수가 있구나. 너무 신기하다. 그랬죠. 네. 그 다음에 색상을 얘를 발라줘 볼게요. 보랏빛 향랑. 색상이 진짜 무화과스러운 그런 색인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다.
어, 진짜 딱 제가 생각했던 물 빠진 탁기 있는 핑크로 잘 발색이 되고 있습니다. 포인트 컬러로 이 색상 사용을 해줄게요. 꼬리 쪽에. 음, 아까 보랏빛 향낭을 조금 더 발라줄게요. 음, 오케이. 자, 요렇게 하고 애교살을 그려볼 건데 투크 제품이에요. 투크 워터프루프 슬림 라이너 진저 뮤트 색상이랑 투크 워터프루프 슬림 아이라이너 도화미니 스페셜 세트. 아, 얘는 진저 뮤트, 얘는 오크 샌드. 레오제이님 애교살 추천템이라고 하셔서 써보고 싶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색상을 좀 보여드리면 진저 뮤트, 오크 샌드, 도화살몬 밀크. 음. 이런 증정 세트 있으면 또 참을 수 없지. 어, 꼭 사줘야지. 일단은 지금 오크 샌드가 색상이 좀 연하니까 얘를 먼저 발라줘 볼게요. 제가 원래는 아이섀도우로 애교살을 그렸는데 요새는 보니까 펜슬로 이렇게 많이 그리시더라고요. 이게 근데 라이너가 지속력은 확실히 좋겠다. 섀도우로 그리는 것보다. 진저 뮤트로 조금 더 음영을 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애교살 그려주고 도화살몬으로 여기 한번 그려볼게요. 음, 아, 요런 느낌으로 그려지는구나. 좋아요, 좋아요. 자, 여기서 마스카라를 해주겠습니다. 뷰러가 휴, 히팅 뷰러 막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한 번도 안 써봐서 나중에 한번 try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마스카라도 원래 새로운 걸 좀 써보려고 하다가 그냥 원래 쓰던 정착템으로, 이거 제가 한 스무 개는 쓴 것 같아요. <laughs> 올리브영 갔더니 또 막 원 플러스 원 세트로 또 나와 있는 거예요. 괜히 또 안 맞는 거 사면 또 더 스트레스 받거든. 음, 제가 좋아하는 주제로 수다를 좀 떨어보자면 저는 사주를 되게 재밌어 하거든요. 사주 공부, 명리학 이런 거. 그래서 독학도 많이 하고 주변 지인들도 많이 봐주고 또 부업으로 사주 이제 개인 사주, 평생 사주 이렇게 텍스트로 써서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드리는 그런 부업도 하기도 할 만큼 사주에 꽤나 진심인 편인데 제 사주가 대운이 바뀌는 시점이에요. 대운이라는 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대박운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십 년 주기로 사람 생애에서 변화하는 운의 기운이거든요. 그걸 이제 대운이라고 하는데 사람마다 그 변하는 주기가 다 달라요. 환절기 이런 게 있듯이 교운기라는 게 또 있고 이제 저가 지금 교운기에 있는 거죠.
교운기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주변에 사건 사고가 되게 많이 생겨요. 내 의지와 상관없는 사건 사고도 많이 생기고 인간관계의 어떤 문제도 많이 <laughs> 생기고 환경이 내가 막 바꿔야지 이렇게 해서 바꾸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의지랑 상관없이 바뀌게 돼 있어요. 등을 떠밀리게 되기도 하고 대운이 바뀌었던 십 년 전부터 음악을 시작을 했거든요. 사람이 계절의 영향을 안 받을 수 없듯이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긴 해요. 좀 예상을 했던 부분이, 아, 내가 대운이 바뀌는 끝자락에 지금 있는 이 시점이 나한테 굉장히 스트레스가 될 거고 많이 힘들겠다라는 게 너무 눈에 보이는 거예요. 너무 심하게. 그러니까 비유를 하자면 내가 더위를 엄청 많이 타는 사람인데 겁나 더운 막 역대급 뜨거운 여름이 오는 거의 뭐 그런 수준인 거지. 그 지금 제 상황이 좀 <laughs> 그렇거든요. 그래서 우울증 처음 진단받고 막 정신과 처음 가봤다 막 이런 거 하게 된 게 다 그런 부분에 어떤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오늘은 속눈썹을 또 특별히 붙여볼 건데 필리밀리 포인트 가닥 속눈썹 칠 호 퓨어 데일리 십 밀리미터로 구매를 했습니다. 아, no glue 타입은 아니고요. 되게 디자인이 엄청 예쁘더라고요. 샵에서 메이크업 받았을 때 붙여주신 거랑 디자인이 좀 비슷해가지고 한번 써보고 싶어서 사봤고, 어, 뒷면에 어, 거울이 있네. 음, 요렇게 붙었습니다. 코링코 속눈썹을 제가 즐겨 썼는데요. no glue 속눈썹 디자인도 괜찮고 no glue라서 편하고 다 좋은데 대가 굵어요. 얘 보시면 속눈썹 되게, 되게 가늘거든요. 그 요런 거는 눈이 이렇게 감았다 떴다 할 때 불편한 것도 전혀 없고 한데 코링코가 좀 두껍더라고. 그래서 약간 불편해. 넓게 넓게 잘려 있어서 여러 번 안 붙여도 되니까 붙이는 것도 편하고 마음에 드는군요. 일단 착용감이 너무 좋고요. 어, 되게 자연스럽고 예쁘게 잘 붙여지는 것 같아요. 음, 추천합니다. 필리밀리 가닥 속눈썹 칠 호 퓨어 데일리. 좋아 좋아, 아주 좋아. Good! 자, 그러면 여기서 아이라이너로 눈 길이 연장을 해주겠습니다. 눈꼬리만 보통 이렇게 그리는 편이에요, 저는. 네, 이 정도로 연장을 해줬고 그 다음에 페이크 래쉬를 그려주겠습니다.
네, 아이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블러셔 해주기 전에 컨실러를 한 번 더 해줄게요. 바탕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줄게요. 깔끔한 피부를 준비를 했고요. 블러셔는 일단 제가 최근에 구매한 릴리바이레드 러브빔 치크밤 십이 호 두근빔. 요게 또 완전 무화과스트 뮤트 핑크 같은 거예요. 짜자잔. 보이세요? 어, 색상이 cool mute 핑크. 아, 근데 이게 약간 제 얼굴에 너무 또 보랏기 있는 색상은 좀 안 받거든요. 그래서 얘를 같이 좀 해줄까 싶습니다. 샤넬 헬시 핑크. 요건 최근에 구매한 제품은 아니지만 얘는 색깔이 요렇거든요. 얘는 또 너무 광이 나는 제품이니까 오늘처럼 뮤트한 메이크업에는 또 안 어울려서 얘를 좀 섞어주면 뭐 요런 느낌? 음, 요런 느낌으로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두근빔 제 얼굴에서 발색이 어떻게 되는지 저도 좀 궁금해서 한번 올려볼게요. 얘만 발색했을 때 어떻게 되나? 지금 화면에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잖아요. 그러면 너무 연보라색이에요, 이게. 여쿨 라이트 분들에게 조금 더 어울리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색상입니다. 저는 약간의 온도를 좀 추가해주겠습니다. 헬시 핑크로. 헬시 핑크랑 같이 이제 조금 믹스를 해주면 제가 원했던 무화과스트의 색감이 나올 것 같습니다. 좋아요. 지금 아이 메이크업 컬러랑도 되게 자연스럽게 연결감이 생기거든요. 요렇게 해주니까. 이거 봐. 너무 흰기가 너무 많아. 애가 갑자기 창백해져. 얘는 혈색이 있는데, 그죠? 차이 좀 나지 않아요? 빨리 온도를 <laughs> 중화시켜줘야 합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같이 믹스해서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좋아요, 좋아요. 눈 밑에 조금만 더 추가를 해볼게요. 관자놀이까지 이어지게끔. 오케이! 요렇게 블러셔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쉐딩! 롬앤 베러댄 컨투어 그레이 쿨. 색깔을 딱 보니까 다섯 가지나 있네. 되게 디테일하네요. 디테일한 색감을 내가 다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클래식 애쉬 사용해서 코 쉐딩 해주겠습니다. 발리고 있는 게 맞나 싶을 만큼 아주 자연스럽게 쉐딩이 되고요. 네, 코도 좀 깎아줬습니다. 조금 더 진한 색상으로 이쪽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좋네요. 확실히 쉐딩은 또 자연스러워야 되니까 자연스러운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제일 밝은 걸로 그 앞쪽에 조금 밝혀줄게요. 음.
이렇게 쉐딩까지 마쳤고요. 대망의 립, 립을 제가 두 가지를 샀어요. 짜잔! 페리페라 오버 블러 틴트 기획 세트로 나왔던 핑리 세트 요 미니 펜슬을 같이 주더라고요. 음영 미니 펜슬. 요렇게 기획 세트입니다. 어, 이거 되게 질감이 엄청 보들보들 맨들맨들 신기하네요. 음, 음, 요런 컬러입니다. 보랏빛 도는 모브 핑크, 아, 무화과 컬러 톤, 제가 생각했던 그 톤 그대로고요. 요 핑크 브라운 펜슬, 음영 펜슬은 어, 어, 요거 발색 립 라인 딸 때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엄청 촉촉하게 발리는 펜슬이네요. 롬앤 엔젤링광 글래스팅 컬러 글로스 피오니 발레. 요거 피오니 발레 그 전부터 되게 써보고 싶어가지고 요번에 기획 세트로 나온 김에 구매를 해봤고, 기획 세트에 얘가 피오니 발레 스파클 글로스 미니가 같이 들어있는 거예요. 요렇게. 와우. 일단 피오니 발레 발색을 먼저 보면은 음, 이게 컬러 진짜 예쁘네. 그 다음에 이 피오니 발레 스파클. 광 도는 거 보소. 이 차르르 도는 광 보이십니까? 안에 진짜 스파클 그 반짝반짝 펄이 들어가 있어요. 컬러는 피오니 발레랑 똑같고 안에 펄이 들어가 있는 미니 글로스입니다. 아, 너무 귀여워. 얘는 파우치에 들고 다니기 완전 딱이네요. 사이즈가. 오늘 메이크업은 이제 뮤트 뮤트한 느낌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저 sparkle은 놔두고 이 핑리패스랑 피오니 발레 두 가지 써서 립을 발라볼게요. 음영 펜슬로 라인을 따주겠습니다. 이렇게 따줬고요. 아, 바르기 전에 입술 색 좀 죽여야 되겠다. 너무 입술이 지금 제 입술 톤이 되게 강하게 나와 있네요. 아, 가보겠습니다. 오, 아, 이거 손에 발랐을 때보다 훨씬 색상이 입술에 바르니까 훨씬 예쁘네요. 미쳤다. 아니, 손에서는 되게 보라보라한 색인 줄 알았는데 입술에 바르니까는 진짜 딱 뮤트잖아. 음, 어때요? 음, 오늘 메이크업에도 아주 딱이고 어, 너무 마음에 드네요. 어, 사실 글로스 광나는 립이 오늘 추구미랑은 조금은 안 맞는 것도 같지만 그래도 한번 얹어볼게요. 네, 제 사심을 담아서 <laughs> 얹어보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와.
어때요? 어때요? 아니 이거 피오니 발레 색깔 너무 예쁘다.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되게 많이 산 것 같았는데 왜 이렇게 까보니까 몇 개 없는 것 같지? <laughs> 이상한 기분이 <laughs> 들지만 일단 오늘 이렇게 무화과 추구미 메이크업을 마쳤고요. 헤어를 하고 돌아올게요. 짠! 네, 이렇게 오늘 나갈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이 추구미대로 잘 무화과 느낌이 나는지 조금 모르겠긴 하지만 오늘 또 새롭게 올영에서 구매했던 템들 함께 언박싱 해봤고요. 뭐 tmi 수다를 떨어봤습니다. 아, 이제 날씨가 또 부쩍 시원해졌는데 완전 가을 느낌 물씬 물씬 하잖아요. 그래서 이 짧게 지나가는 이 가을 행복하고 시원하고 즐거운 가을 즐기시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